평정심을 잃으면 어떤 싸움도 이길 수 없다. 하지만 이젠 필요 없다. 짐승들을 상대하는 싸움은 지옥일 뿐이다.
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직접 해결하라고 했어.
세희의 오더에 오 대표를 저승행시켜버린 명회장 때문에 살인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간 은용에
그놈들이랑 거래한다고 당신 삼촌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세희의 제안에 흔들린 태춘 때문에 계획이 틀어지면서 당한 습격에 깨어나지 못하는 준경에 기석과 명회장의 활약에 완전히 말려
그게 또 왜 검사님 잘못입니까? 사람 치는 깡패 새끼가 나쁜 겁니다.
깡패한테 돈 주고 시킨 새끼, 권력으로 그 뒤봐주는 힘 있는 새끼, 그런 놈들 법으로 붙잡은 검사니까 제 잘못 맞습니다.
정직을 당해버린 태춘에 기석과 명회장을 이겨먹을 존재는 진정 없는 건가 싶으면서도 교도소에서 짱 먹는 듯한 은용의 모습에 희망을 걸면서 칠 회를 시청했는데요.
쓰기 좋은 놈 하나면 돼. 딱 맞게 봐둔 인간이 하나 있어. 이 안에. 이런 놈들은 돈 붙어주면 바로 나빠지고.
갇혀있는 자신 대신 움직여줄 교도관을 포섭합니다. 명회장에게는 가족을 건드리지 말았어야 했다던 은용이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어? 이게 무슨 뜻인데?
교도관의 가족을 건드리며
너같이 죄수들 푼돈이나 빨아먹는 쓰레기들은 진짜 돈의 힘을 잘 모르나 본데 나 정도 되면 너 같은 건 얼마든지 지옥으로 보낼 수 있어. 말 잘 듣는 개가 필요할 땐 주인이 누군지부터 가르쳐줘야 되니까.
매운 맛을 보여주더니
거기 적힌 대로 포트폴리오 새로 짜요. 선물입니다.
당근을 던져주는데요. 은용의 미친 카리스마가 지대로 보여진 장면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명회장의 상대로 역작전을 피기 위해선 그들보다 더 믿을 만한 팀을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은 서로 끝까지 믿을 수 있는 원팀.
거기다 은용팀이 다섯 명으로 멤버를 확정하면서 반격에 나서기 시작하면서 꽉 찬 스토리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다가 엔딩이길래 뭐지? 벌써? 그랬는데요. 일단 이야기는 천구백구십팔 년 과거로 돌아가고
소스 같은 거 들은 거 없나? 그런 거 있으면 우리도 한번 해보자.
진호의 한마디가 은용의 의욕을 불태우면서 명회장이 계획 중인 작전주의 집까지 담보를 잡히면서
네 돈, 내 돈, 누나 돈까지 싹 담그고 며칠 안 지났을 때
그 주식을 사들이는데
갑자기 소름이 쫙 끼치더라. 그게 진짜 정보면 그렇게 대놓고 떠들 리가 없잖아.
역시나 정점을 찍고서는 폭락하기 시작하고 모두가 명회장의 연기에 속고 있을 때
이런 작전주는 매도 타이밍 놓치면 그냥 한순간에 휴지 조각 되는 거거든.
명회장이 물량을 털기 전에 싹 다 털어내는 스킬로 목돈을 챙기게 되면서
위험하니까 올라오는 거야, 이 새끼야. 난 돈을 많이 벌 거다. 겁나 많이 벌 거다!
남달랐던 은용의 투자 실력이 나날이 번창하기 시작했었는데요. 거기에는 매일 밤 명회장의 사무실에 잠입해 그의 장부에서 수익 실현 시점을 꼼꼼히 분석했던 은용의 노력이 있었고 그 수익 실현 시점이 이번 회차에서 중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태춘은 자신이 흔들려서 깨어나지 못하는 채원과 억울하게 감옥에 있는 삼촌을 위해 은갈치 수동의 뒷조사에 들어가고,
황기석이죠. 그쪽 누명 씌우고 우리 준경이 저렇게 만든 놈.
준경이 죽을 위험에 처한 이후 생각을 바꾼 함진은
그쪽이 선임한 비싼 변호사보다 내가 더 그쪽 편인 것 같은데.
은용에게 자신이 돕겠다 나서는데 이를 눈치챈 기석이 발빠르게 함진을 승진시키면서 은용의 케이스에서 아웃을 시켜버리죠. 그와 동시에 은용의 변호사단 역시 자신의 수중으로 합류시켜버리는 기석인데요. 세희와 함께 청와대 입성이라는 큰 꿈을 위해 정치권에 입문 전
정치에 나설 생각이 있다면 너무 늦지 않게 시작하는 게 좋아요.
정치권 입성 세팅을 준비하는데
그런데 한 가지를 해결하지 않으면 다 소용이 없을지도 몰라요.
역시나 세희와 기석의 앞을 가로막는 건 명회장인 게 확인 사살을 받게 되고,
정치에는 돈이 들지만 돈만으로 정치할 수 없다는 건 명심해요.
기석은 남산은행 타고 바우펀드를 론칭하며 제일 금융권으로 나오면서 음지에서 양지로 나온 장인이 제발 자신의 걸림돌이 되지 않기를 희망하지만 기석의 뜻대로만 움직일 명회장이 아니죠. 이 관계도 파탄이 예고된 관계이고,
큰 돈을 손에 쥔 명회장이 펀드 약관에 따라 안전한 투자를 할 신사는 아니다.
어떤 놈? 이야, 이거 시나리오는 끼깔나는데 괜찮겠어요? 황 셰프가 알면 가만히 있지 않을 끼는데.
은용은 그걸 이용해서 명회장에게 빅엿을 날릴 플랜을 짜기 시작합니다.
펀드 자금을 뒤로 빼돌려 주가 조작을 통해 큰 수익을 내려 달려들 텐데 명회장은 어떤 회사를 노리고 있을까?
명회장의 입장에서 생각하게 되는 은용은 명회장이 주가 조작을 할 회사들을 찾아내고 다행히 깨어난 준경과 함께 명회장도 보내고 은용의 무죄도 밝힐 패밀리를 결성하면서 각자의 맡은 바 임무가 지정되고,
재판에 앞서 제 변호인 모두를 해임하겠습니다.
기석이 돈 매긴 은용의 변호사들은 파이어를 당하게 되고 그 자리에 준경이 등장해
피고인 측은 검사가 주장하는 모든 공소 사실에 대해 전부 무죄를 주장합니다.
은용의 무죄를 밝히기 위한 담당 변호사로 변신을 하고, 은용의 예상대로 그대로 움직이고 있는 명회장이었기에 은용이 먼저 움직일 수가 있었고,
명회장의 주가 조작은 삼 일 뒤가 털고 빠지는 디데이로 보인다. 제가 잘 아는 명회장 스타일상 수익에 실현하는 디데이는 삼 일 뒤가 확실합니다.
앞서 언급했던 투자 수익 실현 시점의 계산으로 타이밍 딱 맞춰서 명회장이 주가 조작하려던 업체들을 함진이 압수수색 들어가면서 기석이 어떤 놈인지 이미 파악해버린 은용은 이를 기석에게 알립니다. 기석은 자신의 큰 뜻에 빅엿을 날릴 판을 짠 장인에게 눈이 뒤집혀 달려가고,
내가 왜 매번 그 똥을 치워줘야 되는데, 어? 아, 펀드고 뭐고 이번엔 알아서 수습하세요.
명회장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빠지게 되는데요.
명회장이 지금이라도 털어버리면 손해는 아니지 않습니까?
대신 부당수익 실현으로 주가 조작 혐의는 확실해지는 거지.
하지만 이건 기석이 하나 꼬드기기 위한 은용의 떡밥이었을 뿐이었죠.
진짜 작전은 따로 있어.
장인 때문에 개빡친 기석을 대면하는 은용은
나한테 미리 알려준 이유가 뭐야? 명인주 회장을 엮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명 회장을 법으로 거래합시다.
너한테 아직 그럴 만한 카드가 남았나?
기석이 예상치 못한 거래를 제안하고
당신 장인 명회장의 모든 재산 전부 빼서 당신 아내한테 줄게. 나하고 거래하면 당신 앞에 명회장 무릎 꿇게 할 수 있어.
청와대 입성에 걸림돌만 되는 명회장은 사실 기석에게는 명회장이 가진 돈 빼면은 쓰잘데기 단 일도 없는 인물이었으니 명회장만 은용의 계획으로 치워지면 세희와 기석의 이미지 쇄신은 물론이고 그 재산 득템에 굉장히 솔깃한 제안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조작하려던 주식의 나락에 펀드 폭망에 사위 말 듣고 이걸 가만히 골로 가게 놔둘 명회장이 아니니 명회장은 자신의 재산 사수를 위해 뭔 짓을 할지 똘똘한 은용에 관심이 가는 기석이 은용에게 함께 하자 제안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이 둘은 과연 손을 잡을 것인지, 지난주에 고구마를 잊게 해주는 이번 주의 사이다 전개가 얼마나 고마운지. 팔 회에서는 약에 중독된 진호 잡고 준경이 파워로 은용 무죄 밝혀봅시다.